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것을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하셨습니다. 말라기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바로 세례 요한에 대한 예언이지요. 그리고 또 너희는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후에 사백 년간이나 침묵을 하셨습니다. 예. 그 사백 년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더 이상 보내지도 않으셨고 또 어떤 메시지를 주시지도 않은 채에 이 사백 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지요. 그래서 유대 역사에서는 이 시기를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기라고 해서 중간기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어, 또 이 중간기를 암흑기라고도 합니다. 그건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말씀도 없으셨던, 어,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도 없었던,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무언가 오지 않는다면 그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암흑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암울하던 때에 하나님께서는 메시아가 오실 길을 준비하러 세례 요한을 우리 예수님보다 육 개월 앞에 먼저 제사장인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해서 어, 나게 했지요. 그리고 그 당시에 유대 나라는 로마의 속국이었습니다. 로마의 황제는 그때 옥타비아누스, 우리 성경에 보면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이야기하는 그 아우구스투스가 그 안토니우스를 누르고 새로운 로마 황제로 즉위해서 어, 팍스 로마나 이걸 외칠 때였지요. 그래서 헤롯을 유대의 지역의 왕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헤롯은 우리가 잘 아는 뭐 여리고, 그리고 또, 어, 블레셋 지역의 여러 해안 도시들, 또 가다라, 히포, 사마리아, 가사, 욥바 이런, 어, 해변의 이런 지역들을 이제 다스리게 했었습니다. 헤롯 왕은 출신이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이두메, 어, 족속의 출신이지요. 그래서 정통적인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그는 어떻게 하든지 유대인의 마음을 끌기 위해서 스룹바벨 성전을 허물고 새롭게, 어, 육십 년이라는 그런 세월을 들여가면서 헤롯 성전을 짓기도 했었습니다. 그 헤롯이, 어, 유대 땅을 다스릴 그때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나셨어요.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이 예수님, 이 예수님은 성경은 이야기할 때에 왕으로 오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본문 일 절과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예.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어, 동방에서 박사들이 아예 예수님의 그, 어, 탄생에 대해서 유대인의 왕이 탄생한 걸로 어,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그 시대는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어둡고 종교는 종교대로 아주 타락해 있었고 일반 백성들은 어, 참 삶이 피폐하기가 이를 데 없었고 오랜 세월 동안 어, 다른 나라에 늘 어, 지배하에 있었던 그런 참 안타까운 어, 시대였지요. 간절히 메시아를 기다리고는 있었지만은 이들은 예수님이 탄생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탄생에 대해서 알지 못했고 만나지도 못하고 더더욱 경배를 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성경이 말씀하시던 아브라함의 씨요, 그리고 유다 지파 출신이요, 또 다윗의 후손인 메시아가 와서 유대인 자신들을 세계의 어떤 지배자로 격상시켜 줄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권세를 가지고 온 땅을 점령을 해서 그렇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것이다 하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었지요. 그래서 이들은 끊임없이 어, 옛날 다윗의 그러한 영화, 그것을 꿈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 정치적인 메시아, 예. 인간으로서의 어떤 메시아, 그런 것들을 기대를 했던 것이지요. 어, 당시 로마 제국 어, 치하에서 헤롯 왕이, 또 헤롯이 어, 유대인도 아닌데 그 헤롯 왕의 통치까지 받고 있었을 때에 이 유대인들의 마음은 너무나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고 또 그 삶 자체도 어렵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든 빨리 메시아가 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리는 어, 그러한 어, 시대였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이러한 생각은 구약에서 말해주고 있는 그 구세주로서의 메시아에 대한 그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를 못했습니다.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 예수는 구세주로 이 땅에 오심을 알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전 우주의 영원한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왕이시되 그저 일부 지역에 국한되어 있는 어, 아니면 이 세상에 잠시 잠깐만 어떤 제국을 건설하는 그런 왕이 아니셨어요. 예수님은 전 우주 전체에 그것도 영원하신 왕으로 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만 구원해주는 그런 왕이 아니라 만민을 구해주시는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만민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반열에 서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된 것이지요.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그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만민을 구원하시고 또한 심판하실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 이 심판의 소식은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기쁨의 소식이지만 예수를 거부하는 자들, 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 예수를 주로 믿지 않은 자들에게 이 심판의 소식은 굉장히 어, 고통스럽고 두려운 어, 그러한 소식이 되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는 예수님 자신이 성육신으로 이미 이 땅에 도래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미 시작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이지요. 그러나 또 근본적으로는 이 세상이 다 지나고 전 우주가 녹아서 없어진 후에 우리 계시록에 있는 것처럼 또 베드로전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때에 새롭게 조성될 새 하늘과 새, 새 땅에 세울 그 나라를 통치하실 왕이시지요. 그래서 지금도 왕이시지만은 또 앞으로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다스리실 그 나라의 왕이기도 하십니다. 또 우리 예수님은 다윗의 언약을 따라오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그렇게 하셨는데 다윗의 가문에 나실 것이다 하는 것을 예언하신 것이지요. 칠 장 십육 절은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다윗 왕권의 후계자로 오셨습니다. 이사야 구 장 칠 절에 보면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윗 왕권의 후계자로 예언된 대로 그 길을 따라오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영원한 왕으로 오셨지요. 그 다윗의 계보를 따라서 영원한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 왕이신 예수님은 마땅히 경배를 받으실 주님이십니다. 우리 모두의 경배가 우리 주님께서 기쁘게 드려지는 그런 은혜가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부르고 있는 나신 아기의 그 이름을 살펴보면 일 절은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 우리 일 절에 보면은 어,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그 아기는 예수라고 부르지요. 예수라는 이름이 무엇입니까? 저희 죄에서 어, 구원할 자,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부터 구원할 자가 아닙니까? 즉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이름이 예수라는 이름 안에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이 절에서는 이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이랬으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표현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그래서 그리스도로 불리웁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그런 뜻으로 이전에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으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요. 또한 육 절에서는 다스리는 자로 어, 표현합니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어, 이렇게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스리는 자, 통치자, 왕이시지요. 팔 절은 아기로 부릅니다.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음. 본문은 우리에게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아기 예수는 유대인의 왕으로 온 세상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리스도로 나셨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제 누가복음에 나오는 어, 이야기를 잠시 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중에 평화로다 라고 이 평화의 왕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천군 천사들이 찬양을 하였지요.
어, 목자들을 찾아간 그 천군 천사들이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찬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목자들도 어, 찬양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날 그 지역에 있던 목자들에게 밤에 천사가 나타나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하면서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가르쳐 주었지요. 그래서 이 목자들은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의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왕으로 오시고 마땅히 그래서 그 예수를 보내주신 하나님 앞에 또 구주로 나신 그, 어, 우리 예수님께 온 세상이 어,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것에 부름받은 사람들은 세상에 지위가 있거나 돈이 많이 있거나 권세가 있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지극히 비천하고 어, 낮은 자들, 그 마음이 주님 앞에서 가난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게 되었지요. 그래서 하늘에서는 천군 천사가 찬양을 하고 땅에서는 이 목자들이 찬양하는 기쁨의 소식이 이천 년 전 이 베들레헴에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과 같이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를 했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이방인이었지요. 어, 대체로 저 바벨론 쪽에서 연구하는 학자들이다, 그렇게 보는 학설이 유, 유력한데요. 거기에서부터 베들레헴까지는 거리가 보통 거리가 아니죠. 어, 수천 킬로가 되는 어, 그런 먼 길을 여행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나신 아기께 경배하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몰라보았습니다. 그러나 박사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몰라볼 그때에 이방인으로서 그 먼 길을 찾아와서 우리 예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늘 별을 보고 연구를 하면서 그리스도의 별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박사들은 그 그리스도의 별이 움직임을 따라서 왔습니다. 그리고 엎드려서 아기 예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이처럼 동방 박사들이 그렇게 한 것처럼 그리스도를 찾고 또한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리스도께 경배하는 것, 이것이 올바른 신앙입니다. 말씀으로 오신 우리 주님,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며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삶의 모습이어야만 할 것입니다. 본문 십일 절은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그렇게 어, 표현하고 있지요. 이 경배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프로스키네오라는 그런 단어인데 입맞춤으로 존경심을 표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엎드려 절하여 존경심을 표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스키네오라는 이 단어에서 경배하다, 예배하다, 절하다 이런 단어들이 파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드린 이 경배는 그냥 단순하게 어, 학자적인 어떤 그러한 양심 어, 이런 걸 가지고 인간적으로 존경심을 표현하는 그러한 것들과는 어, 차원이 다른 어, 것이지요. 그래서 그 인간적인 존경심을 초월하여서 성육신하여서 이 땅에 아기로 오신 그 성자 하나님 예수님께 드리는 거룩한 어떤 예배의 성격도 어, 동방 박사들이 드린 경배에는 어, 함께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기께 드린 동방 박사들의 경배의 의미는 유대인들은 그들의 왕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되 오히려 모든 이방인들의 대표로서 동방 박사들이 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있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탄생하셔서 동방 박사들이 와서 경배했다는 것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유대인들만 구원하실 것이 아니라 온 이방인들을 포함한 만왕의 왕으로 이 예수님이 오셨다 하는 것을 어, 가르쳐주면서 예수님이야말로 우리 온 인류의 메시아라는 사실을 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지요. 그래서 우리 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네요. 황금은 무엇입니까?
아주 귀하고 황금은 변함이 없는 것을 의미하죠. 불변하는 것. 그래서 우리 주 예수님의 왕권을 상징하는 것이 황금을 드린 의미가 됩니다. 또한 유향은 향기로운 향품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 몰약은 시체를 염을 한다든지 혹은 부패를 방지하는 어, 그러한 약품인데, 이 몰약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앞으로 수난을 받으실 것과 그리고 십자가의 대속 죽으심을 어, 상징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여러분들도 오늘 기쁜 마음으로 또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은 어, 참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으로 주님을 경배하기 위하여서 어, 모였습니다. 가정에서 우리의 마음을 모두 모이든 또한 우리 현장에 이렇게 함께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탄생을 진정으로 기뻐하면서 경배하십시다. 예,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고 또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어, 어두워진다 할지라도 그것에 위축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을 가지고 마음껏 이 시간 우리 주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어, 우리 주님의 탄생을 감사드리며 또한 다시 오실 그 주님에 대한 어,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그런 아름다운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앞에 어떤 자세로 나가십니까? 어, 동방박사들처럼 산과 사막을 넘어서 어, 멀리서부터 찾아오는 그러한 열정들이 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그러한 열정으로 이 자리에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것을 세상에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도 더 기쁘게 어, 여겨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예배가 소중한 것이지요. 이번에 올 한 해에 우리가 참 예배에 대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어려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예배의 본질이 무엇인가, 내가 이제껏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늘 예배자로 서 있었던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게 되는 그러한 계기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만이 영적인 생명을 주실 그러한 유일한 분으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경배를 해야만 될 것입니다. 그분에게 내가 가진 그 모든 것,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을 아낌없이 바치는 그 희생을 감수해야 되는 것이 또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이 동방박사들이 주님 앞에 드린 이 예물들에 가지는 그 상징성, 어, 이런 것들을 보면 어, 그것들은 그 당시에도 실제적으로 굉장히 고가이기도 했을 뿐만 아니라 아주 어, 귀하고 소중한 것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어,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그 오래전에 이천 년 전 아기 예수를 찾아서 길을 떠난 그 동방박사들을 본받아서 겸손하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십시다. 그들은 나이도 있는 분들이었고 연륜이 있는 분들이었고 학식도 있는 분들이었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동방박사들이니까. 그러나 그들은 그 구유에 누여 있는 그 어린 아기에게 겸손하게 무릎 꿇고 경배를 하였던 것이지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그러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한 번이라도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 경배 드리는 것이 하나의 종교적인 행위로 전락되지 아니하도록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무릎을 꿇히며 엎드려 경배하는 그러한 예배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나신 우리 주님은 영원토록 우주 만물이 찬양을 드려야 할 그러한 평화의 왕이시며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도 우리 주님의 그 나심을 찬양하며 오늘 어, 어려운 중에서도 저는 우리 찬양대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찬양 드린 것이 참 어, 마음에 감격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오늘 마음껏 우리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복된 성탄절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